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지난번에 제가 십일회 영상을 얘기할 때 십일회 템을 맞추려고 곡궁을 가져왔는데 아칼리 덱에서 제드는 쓰지만 고연포는 바로 받고 시작할게요. 자, 일단 여기서 장갑을 가져와 볼까요? 뭐 장갑은 수은이 될 수도 있고 무대가 될 수도 있고. 연운 가져가겠습니다. 오공 일단 잡아주고, 지금은 선봉대가 잘 붙었으니까 앞라인은 선봉대를 사용하고 가도록 할게요. 네, 또 막말로 고연포가 있으면 케일도 괜찮거든요. 요즘은 사신성 케일을 굉장히 많이 가는데 그거 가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주는 템을 보고 정해보도록 할 건데, 아, 생각해보니까 난 이미 정해놨구나. <laughs> 어, 제드 이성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오늘 정해놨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장갑 줘야 되거든요. 장갑? 까비. 검 괜히 넣어놨다 이러면 지크 만들고 제드 가도 좋은데. 근데 이렇게 검을 제드한테 넣어놓으면 가엔 제드 괜찮거든요. 하지만 일단은 요런 느낌? 그리고 유미 스킬 메커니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미가 꼭 앞 배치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얘는 첫 스킬이 체력이 가장 많이 달아있는 사람한테 스킬을 사용하고, 두 번째 스킬이 이제 그 시점에서 멀리 있는 사람한테 가는 건데, 그래서 그 제가 십일을 배치할 때 이제 유미를 요렇게 뒤쪽으로 좀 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앞에서 맞는 친구가 유미의 스킬을 한번 이렇게 받고 앞라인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면서, 그리고 그 다음은 멀리 있는 십일 같은 친구한테 갈 확률이 높아가지고 요런 식으로 좀 밑에 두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했습니다. 그 유미에 대해서 제가 <laughs> 설명을 한 게 음, 그냥 혹시나 궁금해 하실 수 있을까봐 그랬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여기서는 장갑을 먹어야 되는데 못 먹겠네? 갑옷이라도? 노틸러스 일단 업해주고, 저는 이거 초밥집 보고 결정하도록 할게요. 지금 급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자, 이번에도 제드가 뒤에 있으면서 프리 딜 해주고, 유미가 체력이 가장 낮은 친구한테 힐을 걸어줘서 이렇게 피를 채워줍니다. 이 피를 채워주는 타겟팅이 선봉대 같은 세주나 아트, 체력통이 좀 큰 친구라면 당연히 더 좋겠죠, 효율이. 가렌? 가렌 하나 더 넣어줄게요. 자, 일단 이번 판은 칠 레벨 좀 돌려볼게요. 와우. 장갑 나오면 아칼리 근본 풀템. 왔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 하나 있거든요? 바로 요술사 트린다 미어입니다. 잠깐만요. 레업해주고 주검 하나 만들게요. 주검. 이게 요술사 트린다 미어가 그 주문력이 낮아져도, 그러니까 삼 요술만 봐도 이제 회전 회오리 그 데미지는 깎이지가 않는데, 일단 이것도 어차피 이제 안 쓸 거니까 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유미.
잠깐 하나 넣어주고 확실하게 간다는 마음을 표현한 다음에 이 비에프는 이왕이면 주검 하나 더 만들어서 공격력과 비례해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트린의 그 회오리 데미지를 높이고 싶으나 가엔 하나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가엔? 이론상 요술사 친구 두 명을 사용하면 올라프 삼용까지 볼 수 있거든요. 삼용이 올라프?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여기는 이미 죽은 것 같습니다, 저한테. 아이고, 여기 뒤에 잭스 삼성인데. 어, 살았네? 아니 근데 이 판에 결투가가 일 등이라 트린다미어 가능한가? 아, 잠깐만요. 아이템은 뭐 필요가 없는데 곧 모르겠다. 이주검 가겠습니다. 그리고 해불망 한 개를 준 다음에 연우는 좀 기다려볼게요. 이거는 나중에 구원 같은 게 또 될 수도 있고 성배가 될 수도 있어서. 말 나온 김에 잠깐만요. 재조합기를 바로 돌려가지고 지팡이 이러면 솔라리 하나 만들면 되겠죠? 솔라리 하나 주겠습니다. 늦었지만. <laughs> 아니, 연승 중이라 여기 좀 끊어줘야 되거든요? 선봉대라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택도 없네. 아야. 헐. 요술 올라프 서운해. 잠깐만요. 일단 학살자 한 번만 고민해볼게요. 아니 이게 요술 올라프 괜찮거든요 진짜로? 요술 올라프는 막 아 나 요술사 올라프 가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올라프를 가는데 요술사가 나왔다 그랬을 때 괜찮은 거거든요? 요술 올라프는 그게 좀 높아가지고 그 올라가는 버프 수가 잡아야 되나? 잡아. 어? 지금 눌렀는데 안 사졌거든요? 안 가야지. 그래 주겠습니다. 자, 요술 올라프로 갈게요. 이거 고연포는 뭐 올라프를 주던지 하고 주검의 요술사 모자 나배드 정손? 정손 올라프까지 갑옷 굉장히 여러가지가 나왔는데 솔 좋아. 이러면 이렇게 또 봐주고 가볼까요? 잠깐만. 결투가랑 학살자 올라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러면 일단 요렇게까지. 다리우스 이성 좋습니다. 파이크 여기까지만. 자, 이거 아이템을 분배할 텐데 이렇게 준 다음에 정손 그리고 고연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뭐야, 올라프! 아, 올라프란다. 트린다미어 방금 보셨나요? <laughs> 아니, 괜찮은 거 맞는 거야 근데? 아, 일단 뭐 좋습니다. 자, 이거 트린도 다시 앞배치로 바꿔보든지 할게요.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거 육학살자로 바꿀 건데, 자, 일단 트린! 자, 이렇게 두 번 돌거든요? 아, 괜찮은데 진짜로? 아, 느낌 있는데?
뭐야? 그냥 요거만 이렇게 바꾸면 괜찮겠는데? 아지르를 또 선봉대로 바꾸고 세주 돌려봅니다. 아직은 좀 더 돌려야 될 때. 가볼래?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 진짜? 으악! 아지르 괜히 팔았다. 자, 이거 삼성 찍을 때까지 기다리는 건 너무 오래 걸리고 갑니다. <laughs> 아, 모르겠다. 가볼게요. 오! <laughs> 어, 일단 잘 돌긴 해. 잘 돌긴 하는데, 어? 아니 진짜 느낌 있다 너? 맞는 건가? 확실한 건 좀 꿀잼이긴 해요. 꿀잼인데 그게 끝입니다. 이번에 선봉대 가져가서 선봉대 하나 빼고 아지르 같은 거 넣어서 대장군 받으면 좋겠네요. 못 먹었네? 뭐 먹어 먹겠습니다. 지금 확인해봤는데 거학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면 지금 일 등이 트린다미어 쓸 텐데. 와, 돌려봐. 대장군도 한번 넣어준다? 괜찮은 거 맞아? 자, 일단 트린을 이번에 오른쪽 끝에 놨거든요? 보여준다. 돌아. 와우. <laughs> 아, 주권까지는 별로 필요 없어 보이는데? 차라리 좀 이거 도리도리 피흡되게 피바라기 가엔이 나을 것 같아요. 피바라기 가엔. 와, 이거 진짜 느낌 있는데? 대장군을 갖고 왔기 때문에 육학살자는 보지 않겠습니다. 얘 지금 육학 보려면 이거 다 빼줘야 돼가지고 결투가랑. 자, 상대는 결투가 누가 진짜 결투가인지 보여주겠습니다. 바로 돌아버려가지고. 하, 아니 뭐야, 이거 돌아올 때 데미지가 높은가? 아, 치명타가 터져서 그렇네. 치명타. 그쵸? 아니 왜 이렇게 세? 올라프가? 돌려봅니다. 잭스. 아, 이거 필요가 없고 돌려봐. 그냥 칼리 쓰겠습니다. 일단 용의 영혼 얘로 가고 정리해주겠습니다. 자, 요술사 트린 띠용 띠용. 아, 이거 아트 있어야 된다. 아트가 몰아줘야 좀 트린 궁각이 이쁘거든요. 이건 모르 아트 쓸게요. 아트 세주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세? 아까 지르압 한 거 너무 아깝네. 세주 이거 그냥 대장군 빼고 세주 써도 되겠는데? 아니야, 체력 이백 올라가는 거 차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는 결투가 한 번 더 갑니다. 자, 바로 트린다미어가 돌아가지고 도망다녀요. <laughs> 아, 오케이. 방금 이렇게 물리는 구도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아트 필수. 그리고 대장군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리신 대장군 정리해주고 선봉대로 가겠습니다. 남은 사람이 또 아이고, 올라프나 찍게 생겼다. 어? 자, 일단 이렇게 가볼게요. 일단 선봉대가 생겨가지고 아트가 좀 더 잘 버텨줄 거거든요. 그리고 한 번만 살아주면 저는 삼성 찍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오염 폴라프도 앞에 있는 거 괜찮은데? 아니, 나 이거 왜 이렇게 골 때리냐? <laughs> 침장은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침장. 아니면 리신 블루? 오케이. 자, 실수로 세주 하나 팔았지만 다시 가볼게요. 세주 이성. 아트 진짜 나올만한가? 올라프. 아직 제가 한 번 더 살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그 리신 침장 맞을 것 같은데 빼놨거든요. 침장 맞고 줄게요. 자, 이거 침장. 오케이, 절로 뿌렸네. 그럼 이렇게 바로 차겠습니다. 어이쿠! 엉뚱한 데로 찼는데 씨씨가 많아서 괜찮아요. 아, 아 올라프 앞에 놓을 걸 그랬나? 어? 우리의 마지막 희망 올라프? 일단 한번 살았네. 이거 제가 배치를 잘못해가지고 이거 신경 안 쓸게요. 침장 아트록스 안 삽니다. 진짜 나오냐? 설마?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러면 아트가 좀 더 이쁘게 끌어오겠죠? 와우, 좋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 진짜 이거 괜찮은데? 아, 물론 그렇게 좋다는 건 아닌데 쓸만하다. 나와줘. 어이 친구야. 줘! 형! 제발. 하나 없이 갈게요. 이건 침장 맞은 다음에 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침장이 가운데로 들어갔네요. 자, 침장 맞고 안 맞았네. 바로 주겠습니다. 끝! 수고요. <laughs> 아, 근데 피바라기 같은 거 있어야 되네. 이렇게 쓰려면 피바라기 있어야 될 것 같아. 피바라기 가엔. 어쨌든 일 티어인 올라프도 함께 쓰니까 괜찮은 트린다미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트린다미어 요술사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두 번 하고 싶진 않지만 나중에 올라프 덱 가다가 요술사 모자가 완제로 나오면 그때 한번 넣어줘 볼만하다. 좋아요.